안녕하세요, 태대리입니다. 국토종주 11차입니다. 오늘 대구 옆에 고령군이라는 곳에 지금 있고요. 오늘은 창녕군까지 가야 하는 날입니다. 거리는 31km 정도?
네, 다리를 건너서 이제 대구 쪽 낙동강 자전거 도로를 탔고요. 햇볕만 없으면 진짜 좋은 길이거든요. 지금 딱 아침 시간에 여기를 걷게끔 제가 설계를 해둔 것이 제대로 먹힌 것 같습니다. 대구가 안 그래도 날씨가 덥기로 유명하잖아요. 며칠 전에 검색을 해봤거든요. 다른 곳들 한 30도 할 때 대구는 33도, 34도 이러더라고요. <laughs> 경험상 대낮에 37도 넘어가면은 뒤지게 힘들거든요, 걷기가. 2시간, 3시간씩 걸어야 되니까 대낮에. 그래가지고 와, 이건 아니다. 대구는 무조건 아침 시간에 딱 해치워버리기로 제가 어느 정도 설계를 했다는 점, 그게 좀 잘 먹힌 것 같습니다. 이제 날이 많이 밝았죠? 되게 예쁜 대구 외곽 지역 풍경도 볼 수 있고, 낙동강 자전거길. 제가 처음에 따라가려고 했던 그 길이죠, 이게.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아, 저렇게 의자가 깨끗하게 되어 있는 거 보세요. 모래먼지 쌓인 버스 정류장에서 찜통 같은 데에서 <laughs> 쉬었었는데, 아, 이런데 이 길로 걸으면 진짜 좋긴 좋아요. 아, 저기 골프장이래요, 골프장. 파크 골프? 어르신들이 많이 있고 잘 해놨네. 와, 이 아침 일찍부터 골프 치고 계시네요. 진짜 좋다. 아까 그 자전거길 이제 슬슬 끝나는 것 같거든요. 여기까지 편하게 오긴 했는데 6.3km 걸었습니다. 지금이 처음 쉬는 거고, 이렇게만 걸으면 참 좋은데 이 길이 끝나면은 아마 조금은 힘든 길, 뭐 차들이 다니는 길, 그런 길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조금 쉬고 갈게요. 현풍이라는 곳에 왔어요. 현풍읍. 비상식량 하나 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3시간 정도 걸었고요. 남은 거리는 17에서 18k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2시 정도면 도착할 것 같아요. 지금 8시여서 그런지 여기 동네 학생들이 학교 가려고 막 여기서 내리네요. 버스 정류장에서. 좋겠다. 학교 다닐 때가 좋죠. <laughs> 학교 다닐 때는 또 학교 다니는 게 힘들죠, 근데. 여기는 아까 거기보다 상대적으로 좀 외곽 지역인데 여기에도 이렇게 파크 골프장? 이런 게 있네요. 아니, 풍경 좋은 거 보세요. <laughs> 풍경 좋은 데마다 저런 게 다 있는 것 같아. 파크 골프장. 여기 가셔야 돼요?
네, 여기 지금 양파에서 나 갔다 왔어. 여기 없어요. Корейцы поймал, ему объяснишь ты? Устно можешь объяснить?
이 다리 이거예요.
네. 네.
이 길이 이거예요.
네. 이거예요.
이 밑으로
아, 밑으로 들어가요. 밑으로 네.
저 다리 밑으로 가셔서 여기 한번 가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만나요. 이렇게 다리 들어가요. 이렇게.
다리 더 가서 왼쪽.
네. 왼쪽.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가세요. 경상남도 또 하나 도를 통과했습니다. 창녕 11km 얼마 안 남았다. 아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아유, 조심히 가세요. 갑자기 물을 한 병을 딱 주고 가셨습니다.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 걷다 보면은 3, 4년 동안 사회생활 하면서 인류애가 좀 없어졌다고 해야 되나? <laughs> 인류애가 좀 없어지고 타인한테 부탁하거나 도움을 받는 거를 조금 꺼리게 됐거든요. 국토종주 하면서 워낙에 <laughs> 선의를 가지신 분들을 많이 보게 되니까 그런 인류애나 <laughs> 타인에 대한 믿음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살아나게 된 것 같습니다. 사실 누구나 좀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그렇게 되게 마련이거든요. 이제 나를 먼저 우선으로 생각을 하게 되고 부탁 안 하게 되고 받는 것도 좀 부담스럽게 되고 많이 걸으면서 그런 점들이 조금 바뀌게 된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보다 곤경에 처해 있는 타인을 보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샘솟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랬습니다. 갑자기 누가 물을 주셔가지고 이런 말을 하게 됐네요.
대한면이라는 동네인가 봐요. 막 그렇게 엄청 큰 곳은 아닌 것 같고 조용하고 평화롭습니다. 큰 도시만 다닐 때는 몰랐는데 이거 해보니까 읍면리 있잖아요. 읍면리 지역의 단위. 리는 작은 게 맞거든요. 마을 리잖아요. 네. 진짜 작은 마을들이고, 근데 면부터는 엄청 큰 단위예요. 진짜로. 면부터는 이제 카페도 있고 뭐 편의점도 있고 그렇습니다. 얘는 뽀송뽀송하네. 잘 있어. 아하, 이것도 가다가 없어질 것 같은 그런 길입니다. 오, 시원해, 시원해. 오, 좋아. 안녕하세요. 아, 환타 맛있다. 11시 20분입니다. 8km 남았네요. 8km? 아, 왜 이렇게 생각보다 많이 남았어 또. 2시간 반 걸리겠다. 밥 먹고 하면은 딱 이제 체크인 시간 될 것 같아요. 체크인 시간. 어휴, 가기 싫어. 어휴, 가기 싫어. 아이고. 5870 부대. 저 들어가는 입구가 엄청 멋있어요. 엄청 멋있어. 저 소나무 키 큰 거 쫙 서 있는 거 봐요. 야, 씨. 복귀할만 나겠다. 어? 창녕 시내 초입에 들어왔습니다. 닭칼국수 집이 있더라고요. 그거를 먹을 것 같아요. 뭐 가다가 더 맛있어 보이는 게 있으면 딴 거 먹을 수도 있고요. 아니, 여기 갑자기 엄청 먹고 싶은데? 살짝 외국 음식 하는 데인가 봐요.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네?
메뉴.
메뉴요?
네.
여기 뭐 맛있는 거 뭐 있어요? <laughs> 저 메뉴를 모르겠는데 그냥 들어왔거든요. 저거
소고기.
소고기? Please?
네.
이름이 뭐예요?
Гуляш гречка макарон.
이름 아추웨.
아쭈엣?
네.
몽골 음식이에요?
아니, 키르기스탄.
아, 그릭.
키르기스탄.
아, 키르기스탄.
네.
오, 그렇구나. 키르기스탄 음료수는 없나요?
네, 이거 있어.
이거 뭐예요? 술?
아니, 예, 예.
아, 식혜예요, 식혜?
이거 자르마.
자르망?
네.
이건 안에 들어가는 거 요구르트하고 그다음에 밀가루 같이 하고 조금 소금 넣고 여름 땀 많이 나올 때 소금 같이 이거 먹으면 몸에 좋은 거예요.
네. 술 아니죠? 술.
술은 아니고.
술 아니죠?
술 아니에요.
이것도 하나 마실게요. <laughs> 이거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키르기스스탄 음식점이래요. 생긴 거는 막걸리 같은데 이 잔도 막걸리 같은 걸 주시거든요. 근데 뭐 더울 때 땀 많이 흘렸을 때 좋다고 하셔서.
빵 그림.
빵. 이렇게 식전빵도 나와. <laughs> 식전빵. 무슨 일? 키르기스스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식전빵이랑, 아, 진짜 막걸리 같아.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상당히 난이도 있는 <laughs> 맛이에요. 되게 시큼하고 단맛은 안 나요. 시큼 짭짤? 그리고 좀 시원하고. 너무 많이 사버렸는데? <laughs> 빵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찍어 먹어야 되나? 평범한 빵인데 양념이 김치국물 같은 맛이야. <laughs> 김치국물에 빵을 찍어 먹는 그런 맛? 아니, 이게 뭐 이상하다 그런 건 아니고요. 쉽지 않다.
메뉴는 제가 아는 게 없어가지고 어떤 손님, 다른 손님이 막 도와주시더라고요. 메뉴 설명해주고 어떤 다른 손님이 드시던 음식 저거 뭐냐고 했는데 소고기 뭐 덮밥? 이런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시켰습니다. Thank you. 이겁니다. 소고기 덮밥인데 이름을 모르겠다. 저 글자가 다 키릴 문자인가? 그거여가지고. 고추 토마토 스프에 소고기 넣어서 <laughs> 밥 말아 먹는 맛입니다. 최대한 그 현지의 맛을 살리려고 노력을 하셨을 것 같아요. 분위기가. <laughs> 가게 분위기가. 이거 맛있네. 솔직히 제가 음료수는 쇼크 먹었거든요. 밥이 맛있습니다. 국물은 근데 고기 맛보다는 야채 맛이 많이 나는데 그래도 맛있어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배가 너무 불러서 이 빵이랑 음료는 못 먹을 것 같아요. 빵은 다 먹을 수 있거든요. 음료수는 <laughs> 이거는 아깝지만 그냥 두고 갈게요.
좋아?
For me, it's not.
It's not tasty?
<laughs> I thought it.
미안해요.
I know it's okay. It's okay.
You didn't like this?
Yeah, no, no, no.
Okay, <laughs> thank you.
Bye bye. 남긴 거 미안해가지고 빵도 안 먹고 음료수도 그 두 잔만 마셨거든요. 두 잔만. 다 못 먹어서 미안하다고 구글 번역기로 그 아주머니한테 보여드렸거든요. 그 앉아있던 손님들이랑 그 주방에서 일하시던 분이랑 다 저보고 막 웃는 거예요. 못 먹었다고. <laughs> 그 전통 음료니까. 아, 이거 별로였냐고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배불러서 못 먹었다 했거든요. 가져가라고 갖다 주는 거예요, 그거를. 아, 사실 나랑 잘 안 맞는다. 그러니까 그 일하시는 분께서 입 안 됐냐고, 입 안 됐으면 그냥 내가 먹겠다 이러셔가지고 아, 먹으라고 했어요. 아, 재밌는 경험 했습니다. 카페, 카페, 카페. 그냥 밥 먹고 와서 땀난 게 다 식었었거든요. 근데 한 15분 걸으니까 다시 그냥 <laughs> 땀으로 샤워. 아, 아메리카노 제 머리통만한 거 하나 시켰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야. 자, 오늘은 호텔이에요, 호텔. 이 이름만 호텔인 건지 진짜 호텔인지 한번. 그냥 겁나 깨끗한 화장실이고요. 욕조는 없고 화장실에 이게 있어. 저 왜 있는 거야? 야, 깨끗해요, 깨끗해. 창녕군에 있는 숙소에 도착했고요. 오늘은 출발을 대구 옆에 있는 고령군에서 출발했습니다. 31km를 걸어서 창녕군으로 왔어요. 10시간 걸렸는데 8시간 14분 걸었으니까 1시간 46분은 쉬었다. 오늘은 되게 편한 편이죠. 제가 지금까지 좀 빡세게 걸어가지고 이제 이 정도 걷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손등이랑 손바닥이랑 색이 완전 달라졌다는 거. <laughs> 손바닥은 핑크거든요. 손등은 거의 부산 사나이 색깔이죠. 오늘 걸으면서 기억에 남는 거는 이렇게 제가 그냥 국도로 가고 있었거든요. 걸어서. 근데 지나가던 차가 탁 서가지고 저한테 갑자기 물 한 병 주면서 힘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참 고마웠다. 마침 저도 그분을 만나기 전에 누구 다른 분을 도와줬거든요. 길 찾고 계시길래 저한테 이거 어디 있냐고, 어딘지 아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어떤 외국분이. 그래서 그분도 제가 도와준 참이었고, 그러니까 역시 세상이 그래도 <laughs> 따뜻하다. 남이 힘들면 도와주고 싶고 막 그렇더라고요. 누군가는 또 이렇게 말할 수 있어. 쉽게 도와주는 거는 사실 그냥 자기 기분 좋으려고 하는 거다. 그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고, 저도 어쩔 때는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그래도 누가 도와주고 내가 도와주고 하니까 기분 좋았다. 네. 이제 빨래하고 씻고 해피타임 좀 가지겠습니다.
여기 스낵 코너가 있더라고요. 스낵 코너. 스낵 코너에 뭐 먹을 거 없나 한번 보고. 셀프바 드실 만큼만. 여기가 6만원짜리 호텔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와, 겁나 좋은데? 아니 라면, 봉지라면에다가 한강 라면 기계도 있어. 이거 뭐라고 하죠? 조미료? 향신료? 양념? 양념 다 있고. 와, 미친 거 아니야? 그 4만원에 좀 끔찍한 숙소들이 있었는데 <laughs> 6만원에 이 정도면 오히려 여기가 더 싼 건데? 막말로 여기서 한 3끼 먹을 수 있죠? <laughs> 좀 양심 없긴 한데 양심적으로 한 2끼만 먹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와, 진짜 좋다.
토스트 해서 딸기잼, 이거 추억의 딸기잼 똑깍해서 짜서 먹을 수 있죠. 아, 그냥 감탄만 나옵니다. 감탄만. 지금 5시 20분이라 사실 뭐 먹을 필요는 없긴 하거든요. 아직은 배는 안 고픈데, 아, 근데 라면 보니까 라면 먹고 싶네. 일단 지금은 뭐 안 먹고 가겠습니다. 방에서 좀 쉬다가 그 라면 먹으러 내려왔습니다. 라면이 공짜? 라면은 너구리로 먹겠습니다. 아니, 여기 직원분한테 여쭤봤는데 김치도 있대요. 김치. 미쳤다. 묵은지랑 <laughs> 열무김치 있어요. 제품이 아니라 담근 거 갖다 놓은 것 같아요. 이게 말이 돼? 자, 완성됐습니다. 진짜 미쳤죠?